고치령 가는 길입니다. 고치령은 단종과 금성대군의 한이 서린 고개이고 양백지간 소백산과 태백산의 중간이며 단산면에서 충북 지역과 강원도 영월 지역을 잇는 보부상들의 애한이 깃든 고갯길이기도 합니다. 기록에 의하면 고구려 장수왕은 481년 고치령으로 신라를 침공했는데, 고치령 협곡을 지나던 고구려군은 당시 모산성을 지키던 신라군의 매복에 걸려 기습 공격을 받고 전멸하다시피 퇴각했다고 합니다. 이에 분함을 참지 못한 장수왕은 8년 뒤 마구령으로 침공해 신라군을 무너뜨리고 남쪽으로 진격하여 신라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였다고 합니다. 삼국사기 소지왕 11년 기록에서 가을 9월 고구려가 북변을 내습하여 가현에 이르고 겨울 10월 호산성을 함락하였다고 적혀 있습니다. 고치령 정상표석에는 신라 때 이 고개 아래에다 대궐터를 잡으면서 옛 고개라 했고, 여기에 한자를 붙여 고치재라 부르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치령은 단종애사의 슬픔을 간직한 한맞는 고갯길입니다. 사육신과 함께 단종복위 운동에 연루돼 고치령 아래 순흥으로 유배된 금성대군이 조카인 단종이 보고 싶어 고치령을 넘어 영월 청령포를 몰래 다녀왔다는 얘기가 전해집니다. 또한 단종 복위를 위해 밀사들이 오갔던 통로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밀고에 의해 단종 복위는 실패로 끝이 났고 단종과 금성대군은 죽임을 당합니다.
단종은 태백산 산신령이, 금성대군은 소백산 산신령이 되었다고 믿는 영주 사람들은 훗날 단종과 금성대군이 죽어서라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소백과 태백 양백지간의 두 영혼을 함께 모셨습니다. 하늘이 점지해준 명당이 존재한다는 양백지간 고갯길, 소백산맥을 넘는 세계의 고갯길 중 가장 가운데 위치한 고갯길입니다. 고려와 조선 초기 물자와 사람이 분지 오가던 길이지만 지금은 잊혀진 고갯길입니다. 고치령은 비운의 역사와 옛 보부상들의 애한, 선조들의 생활상을 고스란히 간직한 영남의 고도입니다. 충북 단양군 의풍리와 강원도 영월군 김삿갓면, 영주시 단산면 마락리를 잇는 가장 가까운 길이기도 합니다. 고치령은 동국 여지승람 영천군 산천조와 고산자 김정호의 대동여지도 등에 따르면 관적령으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치령의 소리 옮긴 표기로 같은 이름입니다. 이 길은 순흥도부를 연결하고 낙동강과 남한강 수운을 연결하는 지점이었기 때문에 중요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이 기억에서 사라진 것은 단종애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단순히 보부상들이 물류를 수송하기 위해 넘던 고갯길이 아닙니다. 단종애사의 슬픔을 간직한 한많은 고갯길입니다.
또한 동학혁명, 의병활동, 일제치하, 그리고 6.25 동란을 기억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소백산과 태백산의 경계인 고치령은 마구령, 죽령과 함께 소백산을 넘는 세 개의 고갯길 중 하나입니다. 영남 지방에서 서울로 들어가는 관문 역할을 했던 죽령과 달리 장돌뱅이나 인근 주민들이 넘나들던 소박한 고개입니다. 수많은 민초들의 땀과 바람과 눈물과 한숨과 아픔이 묻어있는 고개입니다. 고치령은 소백산 국립공원에 있는 백두대간의 고갯길로서 경북 영주시 단산면 자석리, 마락리, 충북 단양군 영춘면 의풍리를 잇고 있습니다. 소백과 태백 사이인 양백지간이 남쪽 들머리에 고치가 있고, 이는 우리말로 옛 고개라 하는데, 신라때 이 고개 아래에다 대골터를 잡으면서 옛 고개라 부르다 차차 변하여 고치령이라 하였습니다. 경상북도 영주시 단산면 자석리 해발 760m에 있습니다.
네, 고치령 성황당입니다. 고치령 성황당은 단종과 단종의 숙부인 금성대군에게 제사를 지내는 곳으로 단산면 자석리에서 마락리로 넘어가는 소백산의 고갯마루에 있습니다. 애초에 왜 세워졌는지는 알 수 없으나 단종과 금성대군이 원통하게 죽은 후 각각 태백산과 소백산의 산신이 되어 두 산을 지켜준다고 믿어 이 고갯마루에 신당을 세웠다고 합니다. 산신령을 받드는 곳이라고 하여 성황당을 산령각이라고도 부릅니다. 성황당 건물은 6.25 전쟁 때 불에 타서 1966년도에 다시 지었으나 2001년에 또 불로 소실되었습니다. 지금 건물은 2004년도에 새로 지은 것으로 정면과 측면이 각각 한 칸인 맞배지붕 형식의 건물입니다.